해마다 어버이 주일이면 어버이 설교, 그러니까 부모 공경에 대한 설교를 듣습니다만은 들어도 들어도 또 우리가 들어만 족한 게 아니라 듣고 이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내는 삶이 필요할 줄 압니다. 오늘 제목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유대인 속담에 신은 세상에 곳곳에 있을 수가 없어서 어머니를 만들었다 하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엄마의 자리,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어머니 날이었습니다. 언제부턴가 어버이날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요사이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이제 어버이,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 물론 그것이 옳은 줄 압니다마는 우리 어렸을 때는 어머니 날이 있었고 어머니 은혜를 많이 이렇게 불렀던 생각이 납니다. 어머니 은혜를 부르면 눈가에 왠지 눈물이 맺혀질 만큼 그 노래가 지금도 잔잔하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이런 말이 있듯이 우리가 생각할 때 육체적인 출생으로는 어머니가 낳지만 사실은 아버지의 씨로 인해서 낳고, 그래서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이 말이 옳습니다. 그래서 자, 그렇지만 이 어머니가 나를 기르시는 이 정, 어머니가 뱃속에 품었다 한 몸 되어져서 탯줄을 끊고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나 자라게 됐다. 단순한 육적인 출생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는 더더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이 육적인 출생을 더 이제 의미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어버이의 은혜를 무엇에 비교하겠습니까? 하늘보다 더 높고 또한 바다보다 깊다 하였습니다. 참 그런데 부모님 없이는 살 수 없던 것 같던 그런 어린 시절이 지나고 언제부턴가 청소년 시기가 되면서부터는 일명 사춘기라고 그러죠. 그 시기가 되면 나 홀로 이제 살 수 있어. 그리고 독립심을 갖는 것은 좋지만 이제 마치 부모가 필요 없는 것처럼, 그리고 부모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나의 잘남으로 오늘 내가 되고 내가 얼마든지 나는 살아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불효막심한 행동을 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는 많고, 오늘의 이 시대를 핵 가족 시대다 이렇게 일컬어질 만큼 이제는 부모, 자녀, 이 가족밖에 없다 이런 시대가 되는데, 그것도 더 나아가 이제는 핵 개인 시대라. 그래서 나 홀로 존재하려고 그러고, 심지어 사이버 공간에서 나와 그 사이버 공간 안에서의 세계로 만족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개인주의 성향이 오늘 현대의 모습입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결코 이 세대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짐승 중에서 가장 자기를 낳아 기른 그런 부모에게 효도하는 본이 되는 짐승이 뭘까 할 때 일명 까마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까마귀는 자기를 낳은 길러준 부모에게 먹이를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먹이를 날라다 주는 이런 미물인 짐승도 하물며 그러하거늘, 오늘 인간 사회가 이 도덕이 땅에 떨어져 버리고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현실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천년 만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진리요 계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없어서 길게 설교하지 못하고 짧게 하려고 하는데 이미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자, 말씀을 띄워봐요. 그 제목만 띄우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앞으로는 제목 띄우지 마세요. 이제 말씀 띄워봐요. 자, 1절 한번 봐봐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부모를 공경한다는 말은 키베드라는 단어인데, 자, 2절 한번 또 띄워봐요. 공경하라, 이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무겁다, 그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 내장 중에서 가장 무거운 부위가 간장입니다. 그런데 이 간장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키베드라고 하는 동일한 단어랍니다. 무겁다. 그런데 공경이란 단어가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무겁게 그렇게 대접해라. 귀하게 대접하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의 간처럼 소중히 귀중히 여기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부모 공경은 마땅한 바이지만 하나님이 또한 축복을 약속하고 있으니 3절 띄워봐요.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생명입니다. 여러분, 가볍게 듣지 마시고 아무리 세상은 변해도 여러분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어린 자녀들만 새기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님 아직 살아계시면 다 새겨야 되고, 부모님 돌아가셔서 나는 지금 늙은이가 됐는데 그럴지라도 우리는 자녀들을 복받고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효도하도록 잘 이렇게 가르치고, 부모에게 우리가 못다한 것이 참 한이 맺히지만 웃사람 공경하는 것, 이거의 부모를 또한 공경하는 자세입니다. 그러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 이 말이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자, 10계명 중에서 약속을 주는 첫 계명이라 그 말입니다. 무슨 약속을 주셨다고요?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부모 공경 잘하면 내 때에 복을 받을 수도 받는 것이 물론이겠거니와 내 때에 못 받으면 내 자녀 후손 때라도 복을 받도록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인물 중에서 복받은 인물이 요셉과 룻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참 이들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부모에게 공경해야 하는 것은 참 마땅한 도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저 세상 사람들 수준만 못한다 하면은 우리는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들어서 이렇게 마땅히 부모를 공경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복까지도 약속하고 있사오니 일거양득입니다. 여러분, 5계명으로부터 10계명을 아십니까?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 5부 6살 7감 8도 국어 10탕 이렇게 외워요. 부모를 공경하는 이 말씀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잘되고 장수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지름길로 그 약속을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약속해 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믿어야 합니다. 부모를 나는 공경하리라. 이건 마땅한 도리인데도 불구하고 마땅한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더 잘하십시오. 다함이란 없습니다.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이 부모에게 여러분에게 베푼 그 은혜만큼 갚을 길 없습니다. 독일 속담에 한 아버지 10자녀 기를 수 있어도 10아들 한 아버지 모시지 못한다. 자녀에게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이제 자녀를 낳아서 길러보니까 말이지, 내가 자녀를 낳아 기른 만큼 내가 부모를 이렇게 공경했더라면 진짜 효도한 자식이 됐을 텐데, 이런 생각 안 듭니까? 남편이나 아내에게 하는 것 10분의 1만 해도 효자비 세우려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광주 경성 교우들은 다 효자가 되어서 부모 공경하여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